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얼마 전 간니닌니가 플랜코리아 홍보대사 자격으로 베트남 봉사활동을 다녀왔다는 거 이미 우리 니블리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죠? 이때 문화교류 활동들을 베트남 친구들과 하면서 다양한 체험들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지금 이곳은 간니닌니의 베트남 동생들이 다니는 학교입니다. 오늘 반 친구들과 함께 세상 태어나 처음으로 만나보는 슬라임 체험을 할 예정인데요. 니블리 카페에서 천연 제품들로만 공수를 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소그룹으로 이렇게 책상을 모아 모았어. 친구들이 도란도란 앉아있어요. 모두들 귀염둥이들! 니니는 동생과 놀아주느라 여념이 없고 간니는 동생 사이에 이렇게 앉아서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려고 하는데, 아, 의자가 작나요? 럴수럴수 이럴수! 동생들 사이에 이렇게 간니가 앉아있으니 마치 선생님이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팍팍 듭니다. 니블마마가 앞에 이렇게 나와서 슬라임에 대한 체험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머! 교실을 어슬렁거리는 이 자유영혼의 소유자 같으니라고! 이 녀석, 너도 슬라임 만들 거야? 꼼꼼한 설명이 이어지고 물론 한국어로요. 제가 설명을 하면 바로 옆에서 플랜 직원분이 통역을 해주셔서 바로바로 내용이 전달되고 아주 좋아요. 자, 과연 슬라임을 태어나 처음으로 만져보는 우리 베트남 친구들의 반응은 과연, 과연 어떨까요? 정말 기대됩니다. 간니와 닌니가 이렇게 친구들 사이에 앉아서 손짓 발짓 해가며 내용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장하다 간니닌니! 원래 니블리 카페에서는 클리어 슬라임을 베이스부터 만들잖아요. 그런데 베트남 친구들이 아무래도 처음 접해보는 거라 베이스부터 만드는 건 어려워할 수 있어서 니블리 카페에서 미리 직접 클리어 슬라임을 만들어 놓은 걸 베트남으로 공수해왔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뚜껑을 열고 드디어 드디어 만져볼 시간! 다들 처음 만질 때의 반응이 대박이었어요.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이동 중에 살짝 녹았었는데 슬라임을 만지자마자 손끝에 묻어나는 그 느낌이 너무 신기했나봐요. 아, 으! 하며 친구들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뭐 보시다시피 닌니야 뭐 이젠 너무나 능숙하게 슬라임을 만지죠. 닌니, 동생 것도 해줘야지. 어끄그, 그렇지. 동생 건 activator 따로 안 넣어줘도 될 것 같죠? 남자친구들도 엄청 좋아합니다. 다들 너무 촉감 좋아하고 너무 신기해하고 말이죠. 웃음꽃이 떠나질 않아요. 아무래도 처음 만지는 슬라임이다 보니 어색 어색. 여자친구들도 엄청 웃으면서 재미나게 베이스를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꾹꾹 잡아버려서 손에 장갑처럼 달라붙은 친구도 있었고요. 물론 금방 다 떼냈어요. 이곳은 니블리 카페인가 베트남 교실인가 그것이 궁금하다. 두둥. 날씨를 고려해서 준비한 것 바로 activator죠. 식소다와 물, 리뉴가 배합된 activator를 톡톡톡 넣어줍니다.
오구구! 닌니가 동생이랑 같이 슬라임 만드는 걸 도와주고 있어요. 동생 것도 살짝 손에 묻어나나 봅니다. 니블 여러분, 여러분도 슬라임 처음 만질 때 그 첫 느낌 기억하나요? 사실 저도 이 장면 보니까 제가 처음 슬라임 만질 때 그 느낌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말캉말캉, 쫀득쫀득, 뭔가 손에 묻어나는 느낌이 새로웠던 그때가 생각났죠. 우리 베트남 친구들도 아마 비슷한 느낌을 갖게 되겠죠? 한국 친구들에게 사랑받는 슬라임을 베트남에서 이렇게 선보이게 돼서 너무 즐겁습니다. 쭉쭉 늘려보고 개구쟁이들 안녕! 어머 어머! 벌써 친구들이 익숙해진 것 같아요. 플레이를 너무 잘하는데요? 돌리고 돌리고 쓱쓱. 자, 베이스가 잘 완성된 후 그 다음 천연향과 천연색을 넣어봅니다. 노랑, 빨강, 파랑, 초록 등등 심혈을 기울여 좋은 성분의 제품을 준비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베트남 친구들이 슬라임을 처음으로 만나보는 거잖아요. 슬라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하고 한국에서 어린이들 사이에 엄청 유행하는 체험 아이템이라는 설명도 덧붙이고 더불어 조물조물 만지다 보면 소근육이 발달하면서 두뇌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등의 설명을 먼저 진행했습니다. 어머 어머, 우리 닌니 동생 엄청 잘하고 있죠? 귀염둥이! 아우, 여러 컬러를 넣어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친구도 있네요. 응용력 짱! 우리 개구쟁이들은 노란색으로 대동단결! 다들 멋지게 잘 만들고 있어요. 간니, 이제 슬슬 간니의 실력을 보여줄 차례죠. 그렇지! 슬라임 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그것! 바로 바풍! 간니의 바풍 실력을 베트남에 전파할 시간! 쭉쭉 늘려서 슝 날려보자! 바풍을! 닌니도 빠질 수 없죠! 미니 바풍! 친구들도 간니닌니를 따라서 바풍을 따라해보고 있어요. 자, 준비해간 파츠들도 넣어봐야죠. 이렇게 닌니가 먼저 시범을 보입니다. 친구들도 자기가 원하는 파츠들을 골라서 클리어 슬라임에 넣어주고 쪼물쪼물 플레이하고 있어요. 얼마 전 봉사활동 떠나기 전에 준비 과정을 담은 영상을 보셨다면 지금 이 파츠 무척 낯익죠? 친구들의 인원수에 맞춰 간니닌니와 니블마마가 직접 통에 하나하나 담아서 이렇게 친구들의 손에 전달을 했습니다. 뿌듯뿌듯! 친구들이 엄청 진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아이쿠, 우리 동생은 아예 통에 집어넣었어요. <laughs> 안 돼! 닌니가 구해줍니다. 슬라임을요. 친구들 어때? 재밌어요? 슬라임 만지고 놀면서 꼭 간니닌니 기억해줘야 돼요. 꼭이요. 아참, 우리 베트남 친구들에게 이 슬라임의 수명에 대해서 그리고 다 사용한 후에 버리는 방법에 대해서는 꼼꼼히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제가 누구예요? 여러분들의 귀염둥이 니블마마 아니겠어요? <laughs> 어머머, 너무너무 예쁘다 예뻐.
어떤 친구는 동글동글 송편 만들듯이 슬라임을 만지는 친구도 있고, 권투할 때 샌드백 치면서 연습할 때처럼 슬라임을 <laughs> 만지는 친구도 있고, 정말 각양각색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간니닌니가 드디어 앞으로 나왔는데요. 우리 친구들 앞에서 뭔가를 보여줄 것 같아요. 바로바로 그것은 바풍 대결! 간니와 닌니 팀을 나눠서 이렇게 대결을 펼쳤는데요. 와우! 열띤 응원! 공책이 상품으로 걸려있는 초미니 바풍 대회가 이곳 베트남 꼰뚜에 있는 학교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플랜 코리아의 미니 바풍 대회 기대하세요. <laughs> 간니팀에서 그리고 닌니팀에서 한 명씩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팀의 선수가 이길 것 같나요? 두구두구! 간니와 닌니가 각자 친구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잘 알려줘야죠. 응원의 힘! 에너지 팍팍! 자, 준비 스타트! 간니팀 승! 승부를 겨뤄보는 데 의미를 두고 선물은 다 주는 걸로! 잘했어요, 친구들! 자, 다음은 이 라운드! 어머나! 간니의 베트남 동생이 출전했어요. 우리 동생 파이팅! 아자자! 간니가 심혈을 기울여 기포를 없애주고 슬라임을 얇게 펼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쭉! 닌니팀 선수가 엄청 크게 바풍을 만들었어요. 잘했어요! 세 번째 라운드! 이번엔 남자친구들이 승부를 겨뤄볼 텐데요. 과연 어느 팀이 이길까요? 두근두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닥에 붙은 풍선! <laughs> 와우! 처음 하는 건데 그래도 정말 잘하지 않나요? 친구들 최고! 바풍이 생각보다 만들기 어려운 건데 이렇게 처음 슬라임을 금방 배워서 바풍에 도전하는 게 대단한 거잖아요. 슬라임도 만들고 미니 바풍 대회도 하고 이야기도 서로 나누면서 친구들과 정말 소중한 시간 보냈습니다. 베트남 친구들, 간니닌니와 함께 만든 슬라임 그리고 소중한 시간 꼭 기억해줘요. 꼭이요.
우리 친구들 또다시 너무 보고 싶네요. I love you 하트 뿅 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